안녕하세요, 스윗제이엠입니다. 오늘의 언박싱은 짠! 비티이십일 유니버스 친구들 요 새 제품을 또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제가 오프닝이 다른 때랑 다르죠. 오늘은 비티이십일 언박싱을 할 거기 때문에 저의 비티이십일 존에 왔습니다. 짜잔. 온 김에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냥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집 한켠에 비티이십일을 두는데 거의 저는 치미를 모으고요. 어, 쿠키는 최근에 모으기 시작했어요. 비티이십일 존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약간 한, 한 칸 낮게 드림 오브 베이비 아이들이 모여있어요. 너무 귀엽죠? 전부 자고 있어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한쪽에다가 따로 모아놨습니다. 네, 치미 러그가 있고 쿠키 슬리퍼가 있습니다. 바닥에 좀 먼지가 많은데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비티이십일 위에는 지민. <laughs> 너무 잘생겼죠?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그냥 제 맘대로 룸투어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언박싱 하러 가시죠. 새 캐릭터가 있는데 하나씩 뜯어볼게요. 음. 야, 이 티티였죠, 티티. 귀여워. 제가 이거는 이제 올, 오자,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금방 품절이 돼가지고. 이렇게 키링입니다. 티티. 타타의 여동생이죠. 애니메이션에서 아주 귀여운 목소리로 나오는 티티입니다. 뒤에 이렇게 망토를 하고 있는 티티예요. 음, 키링으로 되어 있어서 백참이에요. 백참이어서 이렇게 밀어서 걸 수 있는 그런 백참이고요. 이건 알케이. 알케이 너무 귀엽죠? 얘가 제일 귀여워. 이 앙증맞은 귀 봐요. 귀가 너무 귀여워. 어머, 귀 뒷모습 봐요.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귀엽다. 이 무해한 얼굴.
저 알제이가 없는데 하나도 알제이가 오기 전에 알케이가 생겼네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제일 작아요. 이 세, 세 개 중에 제가 구입한 세 개 중에 제일 작아요. 너무 소중해. 귀여워. 이것도 똑같이 백참, 백참이고요. 뒷모습은 귀여운 꼬리와 귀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알케이입니다. 귀여워. 이 아이는 치프입니다. 치프도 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여운 게 침이랑 색깔이 완전 반대예요. 그죠? 치미는 몸이 노랗고 귀 부분이 까맣잖아요. 치프는 까만 몸에 귀 부분이 노래요. 똑같이 이렇게 후드를 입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귀는 개미처럼 이렇게 꺾여, 꺾여 있어요. 귀가. 얘도 너무 귀여워요. 화가 나 있는 약간 화난 고양이 같이 생겼는데 귀여워서 화나도 귀엽습니다. 귀엽다. 아, 이게 약간 아, 괜찮다. 여기가 고장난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세 명의 유니버스 친구들을 오픈을 해봤습니다. 저의 비티이십일 존에 또 추가가 될 아이들이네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이건 사길 잘했어요. 금방 품절됐거든요. 야. 이렇게 비티 유니버스 아이들을 장식해줬습니다. 짠! 사이에 파묻혀 있으니까 귀엽죠? 사이즈 너무 귀여워요.